네, 안녕하세요. 유니티로 한번 drag and drop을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object를 만들고 스크립트를 적용하는 것부터 해볼게요. 이미지 object를 두 개를 만들겠습니다. 하나는 복붙을 할게요. 하나 이미지 이름은 드래그로 하고 나머지 하나 이름은 drop으로 하겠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스크립트를 똑같은 이름으로 하나씩 만들어 둘게요. Drag, drop. 이제 얘네들 컴파일 될 때 동안 잠깐 기다려 주시고 drag하고 drop을 각각 적용을 할게요. 그러면 이렇게 각각 잘 적용이 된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대로 내두면 밋밋하니까 sprite만 좀 바꿔주겠습니다. 이렇게 했으면 기본적인 거 됐죠. 이제 그 다음은 이제 스크립트 코딩을 하려고 해요. 미리 창을 열어놨는데 일단 드래그 코딩부터 해보겠습니다. 얘네들을 구현을 하려고 그러면 유니티 엔진에 이벤트 시스템이 필요한데 using event Unity Engine event system을 이용을 해서 얘네들을 참조를 하겠다라는 말을 해줄게요. 그렇게 하고 I begin drag handler, I drag handler, 그리고 I end drag handler, 얘네 세 개를 이렇게 상속을 하겠습니다. 상속을 받았으면 이제 얘네들 인터페이스이기 때문에 각각 구현해야 될 method들이 있죠. 얘 같은 경우 이 begin drag handler 같은 경우에는 on begin drag 하고 매개 변수는 pointer event data를 하나 받는 이런 함수를 하나 구현해 주시면 돼요. 꼭 public으로 좀 구현을 해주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빨간 밑줄이 안 사라져요. 나머지도 비슷하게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drag handler 같은 경우는 on drag, end drag handler 같은 경우에는 on end drag를 구현해 주시면 돼요. 이제 얘네들 세 개가 기본적으로 드래그 할 때, 드래그 시작할 때, 드래그 중, 드래그 끝날 때 각각 호출되는 함수를 만드셨다고 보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드래그가 됐는데 물체가 안 움직이면 섭섭하겠죠. 그래서 Rect Transform을 하나 받아올 거예요. Rect Transform은 start에서 get component로 받아오겠습니다. 여기다 Rect Transform 점 anchored position을 패드에 델타로 줘야 될게요. 얘가 이제 마우스가 얼만큼 움직였느냐, 한번 드래그 중일 때 얼만큼 움직였느냐를 이제 제 계산을 해서 넣어주는데, 걔를 anchored position에 계속 더해주면 이제 object가 그 마우스를 따라가겠죠. 마우스의 움직임을. 이렇게 해주고 좀 더 알아보기 쉽게 뭐가 언제 호출되는지 알 수 있게끔 debug log도 같이 작성을 해놓겠습니다. 네, 작성이 잘 된 것 같네요. 한번 시도를 해볼게요. 잘 움직이죠? 이렇게 포지션이 마우스를 따라서 잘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콘솔 보시면 얘네들 갖다 눌렀다 떼면 네, begin drag가 잘 안 보이긴 하는데 어딘가에 있겠죠. 아무튼 기본적으로 여기 어딘가에서 begin drag가 불리고 그 다음에 쭉 on drag가 불리다가 그 다음에 맨 마지막에 on end drag가 불리는 식으로 이제 처리가 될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계속해서 그냥 아무 정처도 없이 이 object가 나돌아다니면 안 되는 경우가 더 많겠죠. 다시 원래 자리로 나라도 되돌려 놓는 기능이 필요할 거예요. 그런 경우에는 단순히 원래 있던 자리를 기억해주는 변수가 하나 있으면 좋겠죠. Original position 이렇게 해놓고 original position을 Rect Transform에서 처음 Rect Transform은 처음 위치를 가지고 있을 거기 때문에 이렇게 original position 기억을 해주시고 end drag 때 강제로 anchored position을 original position으로 만들어주시면 해결이 될 거예요.
자, 이렇게 하면 이렇게 드래그가 돼도 다시 원래 있던 자리로 되돌아오죠. 자, 이제 기본적으로 드래그 코딩은 끝났습니다. 그렇지만 여기서 하나 더, 이 캔버스 그룹이 필요한 이유라고 되어 있는데 이제 drop을 구현을 해보려고 해요. 한번 drop을 캔버스 그룹을 신경 쓰지 않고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여기서도 using Unity Engine Event Systems I drop handler, drop handler를 상속을 받았으니까 구현을 해야겠죠. On drop 비슷하게 그것으로 구현을 해보겠습니다. 네, 구현을 했는데 이렇게 해서 한번 이 PED를 하면은 pointer drag, 이게 지금 드래그가 되고 있는 object를 가져올 수 있거든요. 이렇게 하면 이 드래그 되고 있는 object의 name을 찍어보는 함수를 작성을 합니다. 자, 그러면 상식적으로 저희가 이 드래그를 갖다가 드래그를 계속 하니까 이 drop을 얘가 알아서 감지해 줄 거다 라고 생각하실 수 있어요. 자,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움직여서 여기 위에다 놨는데 얘가 지금 drop이 적용되어 있는 애죠. 근데 눈 씻고 찾아봐도 name이 안 뜹니다. 아, 지금은 뜨게 되어 있네요. 이 드래그가 뜨게 되어 있는데 그렇게 된 이유가 왜냐? 잘 보시면은 이 drop이 된 object가 얘 위에 있어요. 이 드래그된 object보다 지금 위에 있죠. 지금 동그라미가 네모에 가려졌어요. 그래서 이렇게 놔도 여기 있는 이 드래그가 감지가 되는 겁니다. 근데 반대로 해볼게요. 이제 얘가 얘 위에 있는 게 아니라 드래그가 이제 위에 있어요. 동그라미가 네모 위에 있는 거죠. 이 상태로 진행을 해볼게요.
사실 이렇게 되는 경우가 많겠죠. 드래그 되는 object가 보통 drop이 되는 object보다 위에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렇게 해서 놨는데 이제는 드래그가 안 돼요. 드래그가 뜨지 않습니다. 즉 이게 감지가 안 된다는 거예요. 방금 전에는 이 drop이 위에 있어서 감지가 됐었는데 이제는 감지가 안 돼요. 근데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막 hierarchy 따라서 막 어떨 땐 작동이 되고 어떨 땐 작동이 안 되고 이러면은 상당히 곤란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드래그에 이 하나를 더 추가를 할 거예요. canvas group을 이용을 할 겁니다. 이 canvas group이 되게 중요한 기능을 갖는데 이 드래그에도 똑같은 canvas group을 하나 더해 주셔야 돼요. 저기에만 더해 주시면 안 되고 꼭 이거를 같이 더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block raycast라고 있는데 얘가 이벤트 시스템도 raycasting을 이용해서 어느 object가 드래그가 되고 있는가를 판단을 하거든요. 근데 저희가 이걸 드래그하고 있다가 이렇게 놔도 얘가 raycast를 막고 있기 때문에 drop이 여기까지 전달이 되질 않아요. drop이 여기에서 막힙니다. on drop이. 그래서 이걸 이용해서 raycast를 얘가 더 이상 막지 않도록 해줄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느냐? 그냥 on begin drag 할 때 canvas group을 이용해서 block raycast를 false로 만들고 canvas group을 또 다시 이용해서 block raycast를 true로 만들게요. 아이쿠, runtime 때 만들어가지고 사라졌네요. 이렇게 다시 canvas group을 넣어놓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적용을 하고 컴파일 된 걸 확인을 한 다음에 이렇게 하고 넣으면 null error가 뜨네요. 아, 그죠. 생각해보니까 넣어놨어야 됐습니다. 초기화가 아직 안 됐죠. canvas group을 get component를 통해서 가져올게요. 이제는 아마 돼야 될 텐데 이렇게 해서 한번 놔보겠습니다. 네, 드래그. 이 드래그는 여기 있는 이 드래그 이름이 떴다고 보면 되겠죠. 이제 얘네들 때문에 잘 안 보인다 싶으면 이렇게 debug log를 제거를 해서 이제 debug log가 뜰 요인은 이제 여기 있는 이 drop에 있는 이 on drop 뿐이겠죠.
이렇게 해서 하면 이제 드래그가 어디에 뭐가 어떻게 드래그가 됐는지를 이제 얘네들이 잘 감지를 하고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얘가 굉장히 기본적인 틀이 될 겁니다. 이제 여기서 제어하는 방법에는 이제 가장 각양각색이 있는데, 지금은 드래그가 되는 거 그리고 어디에 drop이 가능한 장소도 하나뿐이고 드래그가 될 object도 하나뿐이에요. 근데 그렇지 않은 경우가 더 많을 겁니다. 드래그 할 게 여러 개일 수도 있고 drop이 될 곳이 여러 개일 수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구분할 방법이 없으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각각의 스크립트에 변수를 하나씩 만들어 줄 겁니다. Int 얘는 from이라 할게요. 뭐 그냥 flag 이런 이름도 괜찮은데 최근에 이렇게 하는 게 좀 더 직관적일 것 같아서 이렇게 바꿨습니다. int to, 드래그에는 to라는 걸 만들고 드래그에는 from이라는 변수를 그냥 하나 만든 거예요. 기왕이면 조금 접근하기 쉽게 그냥 public으로 해두겠습니다. 그래서 둘 다 저장을 해두시고 컴파일이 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drop을 여러 개를 만들게요. 드래그도 여러 개를 만들게요. drop을 제일 위로 옮기고 얘도 좀 위로 옮기고 얘도 좀 아래로 옮긴 다음에 얘를 제일 아래다 옮길게요. 이렇게 하면 어느 게 어디 있을지 잘 보이죠? 드래그도 제일 맨 위에 있는 거 맨 위로 옮기고 이렇게 해서 어느 게 어느 건지 좀 더 알아보기 쉽게 해놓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 보면은 drop이 될 to에 이렇게 번호가 이제 부여가 돼요. 이 번호를 그냥 하나씩 조작을 해볼게요. 얘는 1, 얘는 2, 얘는 3, 얘는 4. 이제 얘가 고유 아이디가 되는 겁니다. 일종의. 만약 같은 object를 취급시키고 싶으면 이 아이디를 같게 하는 방법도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 해놓으면 이제 뭐에서 어디가 drop이 됐는지 알 수 있을 텐데, 이 drop에 쪽 이 name만 가지고서 뭐가 뭔지 판단하기는 조금 어렵겠죠. 뭐 name도 어느 정도 정보를 전달해 주긴 하는데 그래도 이 드래그 스크립트 자체를 직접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좀 더 마음에 들 거예요. 드래그된 object 해서 ped 방금 전처럼 포인터 드래그를 하는데 그 포인터 드래그에서 get component를 여기서도 쓸 수 있으니까 드래그를, 아니 스크립트 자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그러니까 스위치문을 써가지고 각각 drag from 해서 드래그된 object의 id를 직접 이용해서 뭔가를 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이중 스위치문까지 써가지고 to 여기서 또 내가 뭐 1번이었다면 한번 드래그해서 destroy를 한번 해볼게요. Destroy. 이제 이렇게 하면 아마 지워지겠죠, object가. 뭐 이런 것도 좋겠지만 일단 기본적으로 debug log를 이용해서 뭐가 어디에 어떻게 drop이 됐는지 string format을 이용해서 정보를 출력하게 해놓을게요. 0하고 1, 약간 from 아니다 dragged 0 to 1 이라 할게요. 그러면 0번 여기 있는 이 object를 여기에 드래그했다 라는 걸 출력을 시키도록 하게 하면 좀 더 직관적으로 볼 수 있겠죠. Dragged from to 이렇게 하고 그리고 보통 드래그를 해둔 데다 약간 그 드래그된 object가 계속 돌아오게 하는 기능이 있게 마련이죠. 여기 안 그래도 original position 기능이 있으니까 이 original position을 바꿀 수 있는 기능 method를 하나 작성을 해봅시다. Set original position 이렇게 해서 벡터 값을 넣어볼게요. New position 이렇게 하면 original position을 new position으로 바꿀게요. 이렇게 해놓으면은 이제 원래 있던 자기가 있던 자리를 까먹고 새로운 자리로 계속 돌아오겠죠. 그러면은 이제 이 드래그에다가도 set original position, 뭔가가 drop이 된 object가 있으면 새로운 집은 여기야 하면서 뭐 아직 get component로 뭔가 가져온 게 없네요. 그러니까 그냥 rect transform을 즉석에서 가져와서 anchored position을 줄게요. Anchored position을 준 기능. 네, 여기까지 한번 다 만들어 봤습니다. 자, 이제 한번 실험을 해봐야겠죠.
이렇게 하면은 자, 이렇게 드래그 1 to 2, 1번 object, 1번 object죠. 이 드래그에 있는 1번 object는 지금 여기에 drop 두 번째 object to 2 from 1 이렇게 뭐가 어디에 드래그가 되었는가를 이렇게 보실 수가 있어요. 근데 지금 방금 드래그 1 to 1 했죠. 그럼 드래그 1 to 1을 했는데 거기에 1을 1에 이렇게 놨으면 destroy를 하라고 그랬어요. 그러면은 뭔가 없어졌겠죠. 뭔가 그 스크립트 자체 game object를 없앤 게 아니라서 이렇게 된 것처럼 보이는데 아무튼 지금 반응을 더 이상 안 합니다. 그렇게 된 건 이렇게 뭐 원하는 이제 아이디에 따라서 혹시 다른 반응을 넣고 싶으면 이렇게 스위치문을 이용해서 넣는 방법도 있다라는 걸 가르쳐 드리기 위해서 한 거지만 아무튼 각각 개별적인 다른 반응을 이끌어낼 수도 있다. 그거 아까 그리고 여태까지 이제 드래그가 된 거 여기 있는 dragged 1 to 2, 1 to 3 해가지고 뭐가 어디에 어떻게 drop이 됐는지 그런 것들을 알아낼 수가 있다. 그런 점이 좋겠죠. 그리고 이제 드래그가 된 곳에 계속해서 돌아오게 하는 방법 또 이렇게 얘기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이게 기본적인 drag drop의 구현 방법이고 이제 이것까지 됐네요. 네, 이제 그 맨 마지막에 남은 게 이제 약간 보기 좋으라고 투명도 조절을 하는 건데 캔버스 그룹을 보시면은 여기 알파가 있어요. 이 raycast를 막고 막 푸는 기능 말고도 알파 값이 있는데 이걸로 그냥 투명도를 되게 쉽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드래그를 막 하고 있는 object가 약간 흐려지는 연출은 많이들 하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이 캔버스 그룹에 알파를 0.7, 여기 있는 알파는 다시 1.0 원래대로 되돌려 줍시다. 자, 이렇게 봅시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보면은 이제 움직일 때 약간 투명해지시는 걸 볼 수 있을 거예요. 약간 투명해지죠. 이렇게 각각 투명해지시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원래대로 되돌아오는 기능, 딱히 다른 소켓에다가 넣지 않으면 원래대로 되돌아오지는 않죠. 근데 지금은 다시 이제 되돌릴 방법이 없어요. 왜냐하면 이제 on drop이 저 밑에 있는 이 drop object에 가져야 되는데 지금은 드래그가 다 막고 있죠. 그래서 이렇게 하면은 튕겨요. 안 됩니다. 근데 또 다시 풀었다가 이렇게 넣으면 네, 막 얘네들이 막 옮겨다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옮겨다닙니다. 뭐 이런 문제는 각자 코딩을 통해서 <laughs> 잘 해결하실 수 있을 거라 믿고, 네, 이게 기본적인 drag and drop을 구현하는 방법이에요. 이거 말고도 이제 coroutine을 이용해서 이렇게 돌아오는데 이게 그냥 보기 싫게 그냥 텔레포트 하듯이 돌아오죠. 근데 이거 말고 coroutine을 쓰면 이제 애니메이션 이용해서 부드럽게 이렇게 쓱 하고 돌아오는 그런 기능도 만들 수가 있는데, 그건 나중에 coroutine 강의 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